LJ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국제학회 발표 중 이천십칠 년 연제 내용. 유럽의 체코 수도 프라하에 위치한 크레리온 컨그레스 센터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 와스에서 LJ비뇨기과 의료진은 엘제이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의 보고라는 주제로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의 다층 봉합 길이 연장 수술은 국제학회를 통해 삼십 차례 이상 검증 과정을 거침. 쓰리엠 중 하나로 multi-layer 수술 기법, 자연스러운 모양과 음경 굵기 확대를 극대화하기 위한 필수 수술임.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 최우수 수술상 수상 시 핵심 수술기법. 엘제이의 확대, 조루수술 결과 쓰리엠 확대술. 첫째, 부피로 따져 오십 퍼센트 확대되며 귀두는 테두리 끝만 올라감. 둘째, 길이는 평상시 기준으로 이에서 사 센티미터 연장됨. 셋째, 사우나에서 다른 사람이 보아서는 수술 여부를 알 수 없을 정도로 자연스러움. 넷째, 손으로 만졌을 때 촉감은 수술 받은지 모를 정도로 자연스러움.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첫째, 과민성 조루라면 사정 시간은 무조건 연장됨. 예외 없음. 둘째, 벅스 근막 아래쪽의 배부 신경과 전혀 관련 없어 매우 안전함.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 사중감각 둔화 원리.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첫째, 전체 음경 몸통을 진피가 감싸주어 전체 음경 둔화. 둘째, 귀두 테두리 부분 진피 삽입으로 귀두 둔화. 셋째, 음경 몸통 열두 시 위치에 추가 진피 삽입으로 추가 둔화. 넷째, 피스톤 운동 시 귀두의 마찰력 감소로 감각 둔화. 엘제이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 국제학회 발표 검증 과정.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학회 발표 호평. 스페인 마드리드 개최 아이씨에스엠계 성의학 학회. 체코 프라하 개최 더블유에이에스 세계 성학회 발표 호평.
LJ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일 번째, 미국 시카고에서 개최된 세계 성기능학회에서 본 LJ비뇨기과 의료진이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 연제를 발표. 발표 내용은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회복 기간의 변수에 따른 치료 및 촉진 방법에 관한 임상연구 발표 호평. 또한 포경수술을 하지 않은 환자, 즉 피부 여유가 많은 환자에서 시행되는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에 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삼 번째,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유럽 성학회에서 쓰리엠 복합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한 발표로 호평받았습니다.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과 복합적으로 시행될 수 있는 각종 이물질 제거 수술에 대한 고난이도 수술 기법에 대한 발표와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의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시술 방법에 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음경 뿌리 부분 절개는 필수적. 진피 확대, 조루수술 해당. 발기 시 당김 현상 거의 없고 삽입 진피와 거리가 있어 감염을 근본적 예방함. 매우 안전함. 반면 포경수술 자리 절개는 발기 시 당기는 힘 때문에 쉽게 벌어지고 진피가 바로 노출되어 위험성 있음. 절개 부위를 설명하지 않은 곳은 구십구 퍼센트 포경수술 자리 절개를 하는 병원임. LJ비뇨기과는 십칠 년 동안 확대수술, 조루수술만을 중심적으로 시행하였고 높은 만족도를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확대, 조루수술 관련 후기가 칠백 편 이상 있습니다. 모두 수술 후 삼 개월 이상의 후기이며 오 년 이상 후기도 상당히 있습니다. 백 퍼센트 직접 수술받은 분이 쓴 후기임을 대표 원장이 직접 책임집니다.